틴하! 안녕하세요, 캐틀입니다. 자, 이번에는 또 지난번에 아이스코튼 카트에 이어서 카트라이더 러쉬 플러스 아직 출시되지 않았지만 어, 지금 이 보이시나요? 이 솔리드 프로, 어, 바람의 솔리드라고 불리는 윈드 솔리드라고 불리는 그 카트를 한번 접어볼 건데요. 어, 종이접기 지금 접은 거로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어, 별로 그렇게 닮진 않았지만, 그렇게 닮진 않았지만 아주 그래도 멋집니다. 이 종이접기도 네, 지금 보시면 두 개 저, 저 창작해서 접은 겁니다. 이 윈드 솔리드, 솔리드 프로 그 카트라이더 러쉬 플러스 미니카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초록색 단면색 종이를 준비해 주시고요. 이 초록색이 나오도록 한 다음에 삼 등분을 해줍니다. 딱 맞는지 한번 볼게요. 하신 다음에 한쪽 부분만 핀 다음에 지난번 아이스코튼처럼 이렇게 접어줍니다. 이렇게 바깥으로 이렇게 초록색만 나오도록 한색이 안 보이도록 덮이도록 접어줍니다. 그다음에 다시 이쪽으로 한 다음에 이것도 이렇게 바깥으로 접어줍니다. 네, 이렇게 하셨으면 뒤집어서 어, 세모 모양으로 일단 접어줍니다. 이렇게 X자 모양이죠. X자 선, 선이 나오도록 접어줍니다. 그리고 접을 땐 요 아래에 있는 이것도 잘 올려서 접어줍니다. 이렇게 하신 다음에 이거를 뒤집어서 요 지금 이 선이랑 이 선이 있는데요. 이 선까지 이거를 이렇게 사각형 나오도록 접어줍니다. 하신 다음에 다시 펴서 이거를 뒤로 다시 펴서 이거를 눌러서 이거를 눌러줍니다. 네, 이렇게 하셨으면 반, 이쪽도 반대쪽도 똑같이 위에랑 똑같이 접어줍니다. 다음에 이렇게 그러면 뭐, 무슨 세모 모양이 나왔는데 여기서 이 부분을 어, 여기 옆으로 좀 넘겨보시면 이런 모양이 있을 거예요. 여기를 그냥 이렇게 한번 눌러주시면 자기 스스로 이렇게 멋대로 접어지는데요. 이렇게 딱 눌러주신 다음에 다시 원래 모양으로 하면 두 겹이 됐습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해줍니다. 제 스스로 막 하고 싶어서 막 안달이죠, 완전. 네, 이렇게 하셨으면 어, 이쪽은 위쪽이랑 똑같이 접지 않습니다. 일단은 아예 접지 않아요. 이렇게 두 겹 만들게 하지 않고 이 모양으로 일단 놔둡니다. 그 다음에 옆으로 돌려, 이렇게 옆으로 돌려서 두 겹 다 넘겨주고 이것도 한 겹 이렇게 넘겨주고 한 다음에 여기서 가운데까지 맞춰서 이렇게 접어주신 다음에 또 있습니다. 여기서 어, 이렇게 하얀색이 나오도록 접을 건데요. 여기서 뭔가 바퀴 모양을 살리도록 하기 위해서 여기서 조금, 아주 조금 한 일 밀리미터도 안 될 정도로, 일 밀리미터 될 정도로 일 밀리미터만큼 이렇게 조금 남도록 접어줍니다. 다음에 반대쪽도 똑같이 해줍니다. 원래 모양으로 한 다음에 다시 위로 돌립니다. 다음에 원래 모양으로 두 겹이 나오도록, 한 겹이 나오도록 원래대로 하신 다음에요. 또 뒤집었습니다. 뒤집어서 어, 이것을 이렇게 보이시나요? 지금 이렇게 이쪽 두 겹 부분을 뒤집은 다음에 접는데요. 여기 조금 하얀색 부분이, 아까 접었던 그 하얀색 부분이 이렇게 나오도록 꼭 접어주셔야 됩니다. 네, 그 다음에 어, 원래 이렇게 위에 접는 건데요. 아직 하지 않고요. 일단은 여기서 두 겹이잖아요. 여기서 한 겹을 넘겨주고 이거를 위로 올려줍니다.
하신 다음에 원래의 모양으로 하시면 어, 모양이 됐죠. 한 겹만. 그 다음에 반대쪽도 이렇게 옆으로 넘겨서 이쪽 부분과 똑같이 접어줍니다. 네, 이렇게 하셨으면 지금 이런 모양이 나왔는데요. 이건 이쪽 이 한 겹, 한 겹이 남은 이 두 부분은 그냥 이렇게 위로 올려주고 해주시면 이 모양이 됐죠. 이 모양이 된 겁니다. 뭐, 지금 막 제가 지금 힘들어서 막 흔들리는데 잠시만요. 화면 좀 맞추도록 하겠습니다. 됐습니다. 네, 이렇게 하신 다음에 어, 이거를 또 할 때가 있는데요. 바로 지금 요, 이게 있는데요. 이거를 일단 내려줍니다. 얼마냐면, 얼만큼 내려주냐면 요, 이 조금 이 정도 삼 밀리미터, 오 밀리미터 이 정도 또 나오도록 하얀색이 위에 쪽도 똑같이 접어줍니다. 하셨으면 이 모양이 벌써 뭔가 된 모양이죠. 네, 이렇게 하셨으면 어, 또 할 게 있습니다. 위쪽 이 부분이 있는데요. 이거를 일단은 이걸 일단 아래로 그냥 접어주신 다음에 자연스럽게 그다음에 이거를 한 조금 이 정도인데요. 여기를 딱 맞춰 접지 말고 훨씬 앞으로 더 차이가 해서 이렇게 접어줍니다. 그다음에 이걸 또 다시 바깥으로 딱 맞춰서 접어주시면 이런 모양이 되는데요. 지금 이거 뭔가 스프링 같은 모양이 됐죠? 이게 어떻게 하는 거냐면요. 이거 접, 이걸 접고요. 다시 옆으로 접고 하시는 겁니다. 네, 이렇게 하신 다음에 반대쪽도 똑같이 해줍니다. 반대쪽은 이렇게 이제 맞춰서 접고 합니다. 네, 이렇게 하셨으면 어, 이제 거의 다 완성이 돼가는데요. 하기 전에 일단 여기 핸들, 핸들 이렇게 올려줍니다. 여기, 여기 한 겹이 더 있는데 핸들처럼 이렇게 옮겨주, 올려줍니다. 어, 근데 나왔네요. 네, 이렇게 하신 다음에 이제 틈 사이가 생겼어요. 드디어. 여기 이 틈 사이에 이것을 이렇게 넣어줍니다. 반대쪽도 넣어줍니다. 네, 이렇게 하셨으면 이제 똑같은 모양이 됐죠. 이게 드디어 이제 솔리드 프로가 윈드 솔리드, 바람의 솔리드라고 불리는 어, 솔리드 프로 카트가 카트라이더 러쉬 플러스 레전드 카트 무과금 일 대 장인 시즌사 카트의 일 대 장인 어, 레전드 카트 솔리드 프로, 윈드 솔리드, 바람의 솔리드, 이, 솔리드 프로라고 부를게요. 솔리드 프로라는 팽이가, 아, 팽이, <laughs> 맨날 팽이만 또 팽이라고 하네요.
이 미니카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어, 그래도 그렇게 닮지 않았지만 멋지나요? 댓글로도 남겨주세요. 네, 그 다음에 어, 또 튜닝할 부분 어, 조금 좀 바꿀 그리고 또 있습니다. 꼭 안 하셔도 되는데 디테일을 살리고 싶으시다면 이거를 방금 접었던 거죠? 이거를 아, 찢어졌네. 찢어져도 상관없는데 여러분 안 찢어진 걸 이걸 아래로 내리신 다음에 이 앞에 부분을 아래로 내립니다. 그 다음에 또 위 이 부분은 올려줍니다. 하시면 더 디테일이 뭔가 더 삽니다. 네, 그래서 이제 더 이제 뭐 또 더, 음, 더 변형할 부분은 없고요. 네, 그래서 오늘은 카트라이더 러쉬 플러스 솔리드 프로라는 멋진 어, 카트 미니카를 한번 접어보았는데요. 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그러면 팀바!